햇살이 옅게 퍼진 아침, 규태는 손에 꼭 쥔 유전자 검사지를 다시 펼쳐본다. 한무철 맞다. 살아있다고? 이게 말이 돼? 심장이 벌렁거리기 시작한다. 등골이 서늘해진다. 그토록 지워내고 싶었던 과거가 현실이 되어 돌아왔다. 규태는 서둘러 무철의 집으로 달려가지만 무철은 이미 집을 떠난 후였다. 빈집 앞에 선 규태는 발만 동동 구른다. 이 타이밍에 왜 또 엇갈려? 한무철 어디 있는 거야? 한편 혜숙이 살던 집으로 이사한 미자는 첫날부터 마음이 복잡하다. 거실 벽에 걸린 낡은 시계, 부엌 수납장 위에 적혀있던 엄마 손맛 메모지 모든 게 낯설고 기가 막히다. 미자는 혼잣말로 중얼거린다. 예전엔 혜숙이 우리 집에서 물 떠오르라 했었는데 이제 내가 개집 설거지를 하고 있네. 인생이 참. 뒤에서 다가온 혜숙은 미자의 등을 토닥인다. 기죽지 마, 미자야. 지금은 잠시 내가 앞서가는 것처럼 보여도 인생 길어. 다시 올라가면 되지. 미자는 억지 웃음을 지으며 말한다. 내가 이렇게 망가졌다는 걸 인정하는 것도 참 서럽다, 혜숙아. 그녀들의 눈빛은 말없이 수많은 감정을 주고받는다. 미자는 이내 주방으로 돌아가 무철의 49재 음식을 준비하기 시작한다. 그러나 마당 한편에서 어설프게 반찬을 나르던 태아는 그만 발을 헛디뎌 쟁반째 반찬을 엎어버린다. 유리 그릇이 산산조각 나며 콩나물이 바닥에 흩어진다. 아, 이걸 어떡해요. 야, 그거 무철이 제사 음식이라고 몇 시간 동안 준비한 거였어. 미자가 소리를 질렀다. 죄송해요. 고모, 제가 급하게 옮기다 그만. 태아는 허둥지둥 바닥을 닦기 시작하지만 미자는 도무지 화가 가라앉지 않는다. 사람들이 어찌 이렇게 무심하니. 죽은 사람 앞에서도 성의를 못 보여. 분위기는 냉각된다. 그러나 이 모습을 지켜보던 아진이 나선다. 고모, 이건 그냥 실수예요. 저희 다시 만들면 돼요. 시간은 아직 있잖아요. 아진아, 넌 참 별일 없이 착하다. 그 순간 미자의 표정이 조금 풀린다. 아진과 태아는 서둘러 재료를 사러 나간다. 아진은 고개 숙인 태아에게 다정히 말한다. 괜찮아요. 반찬보다 중요한 건 우리가 다시 만들어 보겠다는 마음이니까요. 한편 외국에서 돌아온 석진의 친구 지연이 등장한다. 그녀는 담백한 말투로 석진에게 다가선다. 혼자서 그만 버텨. 왜 다 내가 짊어지고 있어? 나 이제 곁에 있으려고 귀국한 거야. 석진은 잠시 말이 없다. 그는 지연을 보며 혼잣말처럼 말한다. 내가 너무 오래 혼자였나 봐. 누가 곁에 있어도 믿지 못하겠어. 그럼 이제부터 믿는 연습을 해. 나부터 연습 상대해줄게. 지연의 따뜻한 말에 석진은 처음으로 조심스레 미소를 짓는다. 그리고 그 시각 무철은 낯선 시골길을 걷고 있었다. 한적한 들판 위 자신의 이름이 적힌 낡은 버스표를 쥐고 있었다. 그는 읊조리듯 중얼거린다.
포기하지 마, 한무철. 내가 여기서 주저앉으면 다 끝이야. 대식이 해숙이 그리고 미자. 그는 우체국 앞에서 멈춰선다. 문득 한 장의 엽서를 꺼내든다. 거기엔 나 살아있어. 다시 돌아갈게. 기다려줘. 라는 짧은 문장이 적혀있다. 무철은 입술을 꼭 다문 채 편지를 우체통에 넣는다. 다음날 대식은 우편함을 확인하다가 무철의 필체가 담긴 엽서를 발견한다. 순간 손끝이 떨린다. 이 글씨 한무철? 설마 설마 진짜. 같은 시각 규태는 무철을 찾기 위해 과거 무철이 다니던 단골 찻집을 찾아간다. 주인은 낯익은 사진을 보며 고개를 끄덕인다. 이 사람 며칠 전에도 왔다 갔어요. 혼자 말없이 커피만 마시고 갔지요. 규태는 점점 두려워진다. 그럼 진짜 돌아오려는 건가? 그리고 드디어 무철의 49재 날. 미자는 무거운 마음으로 제사상을 차린다. 제기 위에 올려진 음식 하나하나마다 수많은 기억이 담겨 있다. 사람들은 하나둘 모이고 분위기는 숙연하다. 그런데 그 순간 대식이 외마디 비명을 내지른다. 저기 누가 저기 무철이 아니야. 모든 시선이 돌아간다. 대문 앞 하얀 셔츠에 검은 바지를 입은 무철이 조용히 서 있다. 사람들은 믿지 못한 듯 눈을 비빈다. 한무철 진짜 진짜야? 해숙이 가장 먼저 달려가며 울먹인다. 무철아, 너 진짜 살아있었던 거야? 무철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한다. 미안하다. 다들 내가 늦었지. 그리고 미자의 눈에 눈물이 맺힌다. 하지만 이번엔 그 눈물 속에 놀라움과 함께 희망이 어른거린다.